오, 개 봐라.
이건 뭐예요? 개야. 화났어.
오, 개그 심술쟁이야.
응. 왜 화났지? 제목이 응.
화가 나서.
왜 화났니? 이름이 쿠키야. <laughs>
어휴, 심술스럽게도 생겼다.
어. 쿠키야, 너 왜 화났어? 화났어. 아닌데. 너 화났는데.
묶고 나서 알았어?
응? 묶어놔서? <laughs> 맞아. 나 화났어. 왜 화났어? 말 시키지 마.
돌아다니, 돌아다니지 못하게 묶고 나서 그러지.
묶어놔서? <laughs> 그래서 그랬을까요?
음.
왜 화났을까? 그러니까 말 시키지 마. 왜 화났는데? 저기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하고 둘이서만 다정하게 말하면서 걷고 있잖아.
너는 못 가고.
<laughs> 샘 내는 거야, 샘 내는 거야.
<laughs>
자기는 여기다가 내팽개치고 둘이서만 다정하게 말하면서 간다고.
아이고, 그래서 심술났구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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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나만 이렇게 혼자 두고. 그래서 얘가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? 나도 이제부터 사람 말 배울 거야. <laughs> 사람 말 알아들어서 어? 사이좋게 얘기하는 거 다 듣겠다고. 나도 이제부터 사람 말 배울 거야.
아이고,
그래서 화난 거야.
아이고, 야, 웃긴네.
<laughs> 얘 이름이 뭐라고요?
걔 이름이 뭐야?
뭐야, 여기 써있네? 뭐라고 써있어?
아유, 안, 보, 안 보여.
쿠키. 안 보여?
쿠키야?
쿠키야, 얘 이름.
이름이?
응, 과자. <laughs> 쿠키.
쿠키야, 쿠키야?
응, 응, 응. 이거 봐봐. 과자 탄 것처럼 생겼잖아.
에이, 별꼴이야.
까먹까먹. 음.